이천 년도에 처음 설립을 네, 저희가 그 다음 이제 내비게이션
촬영이요? 네. 오늘은 캐나다 하늘의 전문가 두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조셉송이라고 하고요. 지금 현재 캐나다에서 전용기 조종사로 일하고 있고, 지금 이제 이 년 차 정도 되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황규빈이고요. 지금 현재 항공정비사로 일하고 있고, 일한 지는 한 삼 년 정도 되었습니다.
일단 제가 이천십팔 년도에 처음 비행을 시작했고, 이제 퀘벡주에서 먼저 시작을 했고요. 한 일 년 반 정도 비행을 하고 자격증을 따고 한 이 년 반 정도 교관, 이제 비행 교관으로 학생들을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수상기라고 이제 물에서 뜨고 다니는 이제 그런 비행기로 이제 교관으로 또 일을 하고, 세네카 칼리지 에비에이션에서도 이제 일을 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북쪽에 가서 air ambulance라고 다친 사람들을 운송하는 그런 회사에서도 근무하고 지금 현재 여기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근데 되게 다양한 경력이 있으시네요.
한 한두 개 정도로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신데, 제가 개인적으로 약간 항덕이기도 하고 다양한 비행기를 몰고 싶어하는 그 개인적인 욕심 때문에 좀 여기저기 그리고 다양한 비행을 했던 것 같아요.
새로운 단어인데요. 항덕.
네, 네, 제가 항덕입니다. <laughs>
캐나다에서 전용기 조종사 또는 정비사로 일하기 위해선 어떤 자격증이 필요한가요?
일단 들어오려면 쉽게 말하면 한 이천 시간이면은 면접의 기회가 나와요. 간략히 설명드리면 한 삼, 사 년 정도? 길게는 한 오 년 정도의 경력을 가지고 있어야지 이제 들어올 수 있지 않을까.
어, 대부분 이제 주로 정비사로 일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주변에 정비 학교가 이 년제 칼리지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졸업을 하신 이후에 이제 일하시는 경우가 있고, 라이센스를 따려면 조건이 어, 사 년 정도의 일한 경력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다섯 개의 필기 시험을 봐야 되는데, 학교를 다니게 되면은 학교에서 실습 부분에 십팔 개월 정도를 인정을 해주고, 필기 다섯 과목 중에 네 과목을 학교에서 본 걸로 이제 쳐줘가지고, 학교를 졸업한 경우에는 이제 남은 삼십 개월 정도랑 시험 하나 이렇게 보면은 됩니다.
네. 아,
그래서 그 라이센스를 따는데 좀 도움이 될 뿐이지, 굳이 항공 학교를 안 나와도 이렇게 일하시는 분들도 이제 좀 이렇게 주변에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또 전용기는 부유층만이 이용한다는 인식이 좀 강하잖아요.
예. 어, 좀 더 비행기마다 다른데, 큰 비행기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이제 지금 이 정도 규모 되는 비행기는 어느 정도 이제 재정적으로 굉장히 안정화돼야 되는 분들이고, 작은 비행기 같은 경우에는 co-owner라 해가지고 작은 쉐어를 가진 분들은 엄청난 진짜 뭐 신문에 날 부자가 아니라도 어느 정도 이제, 어, 쉐어를 가질 수 있다고 합니다.
아, 저희가 지금 타고 있는 이런 건 얼마나 할까요?
이거는, 어, 이 비행기 자체는 한 이백억에서 이백오십억 정도 나오고요.
<laughs> 너무 비싸.
어, 좀 더 작은 비행기는 백억?
네.
네, 더 작은 건 한 오십억에서 백억 정도가 작은 비행기고, 이 비행기는 한 이백에서 이백오십억 정도.
와.
한국인은 이제 비행기 가격보다 사실 정비도 해야 되고 staffing도 계속 해야 되고 그리고 파일럿 따로 고용해야 되고 그리고 부가적으로 뭐 행어 이제 비행 안 할 때는 이것도 맡겨놔야 되니까 또 이것도 파킹이라고 파킹 같이 이제 주차 같이 이런 것도 계속 맡겨놔야 되고 유지 보수비가 많이 들거든요.
네. 네.
그냥 뭐 정말 간단히 설명드려가지고 사분의 일 쉐어를 가진다 치면은, 구매에서 사분의 일 오너가 된다 치면 육십억 정도의 일시불에, 그리고
우와.
맞아요.
연간 한 일억 정도의 유지비가 들어가고, 그리고 비행할 때마다 기름값 내야 돼요. 그는 대략 한 육백,
저 기름값도 사실 예,
장난 아니에요.
육백, 칠백만 원 정도 나옵니다.
무시무시하죠. 예.
뭐 골프 회원권처럼 그냥 회비 내고 뭐 그냥 운영하는 거죠.
시간으로 해요. 비행기 시간을 사가지고 예를 들어 뭐 한 시간에 뭐 얼마 이렇게 회사에서 정해놓은 그런 테이블에 따라서 뭐 예를 들어 내가 일 년에 이십오 시간만 뭐 비행이 필요하다.
예. 음.
그럼 이십오 시간치를 사서 쓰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런, 어, 전용기 회사들이 이제 종류가 되게 많거든요.
네.
그냥 비행만 하고 그냥 비행할 때만 돈 내는 것도 있지만, 이제 그런 쉐어 오너라는 그런 또 시스템 따로 있어가지고,
네.
다른 항공기 보면은 소유주가 꼭 개인뿐만 아니라 어디 회사, 회사가 갖고 있는 전용기, 뭐 어디 배- 어디 은행에서 갖고 있는 전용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다 같이 어디 뭐 연수 같은 거 받으실 때도 이용하시는 것 같아요.
어, 정말요?
예, 뭐 굳이 개인이 아니더라도 큰 회사면은 이렇게 전용기 하나씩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끔 나가서 구경을 하면은 어디 회사 이제 로고 이렇게 박혀 있는 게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아, 저기 회사에서 이 비행기를 쓰는구나.
가장 중요한 거는 시간의 할애가, 그러니까 제약이 없다.
음.
시간 제약이 없다는 거에 가장 큰 의의를 두신 것 같아요.
저희 회사 비행기뿐만 아니라 세계 각지에서 이제 전용기들을 이제 랜딩을 하는데 딱 앞에 이제 리무진 쫙 써 있고 뭐 지바겐 딱 써 있고 포르쉐 써 있고 내려가지고 각자 타 타고 이렇게 가셔요. 그러면은 아, 저 저분들은 또 어떤 삶을 <laughs> 살고 계시길래 정말 부자분이 한 분 계시는데 그분은 비행기 타고 여기 오셔가지고 비행기 내려서 자기 헬기 타고 또 딴 데 가세요. 좀 더 헬기는 좀 더 랜딩할 수 있는 곳이나 갈 수 있는 곳이 좀 더 많으니까 자기 전용 헬기랑 전용기를 예, 그런 거 보면서 아, 열심히 해야겠다.
어, 드라마가 현실이었어요. 헬리콥터.
<laughs>
그 유명인들도 가끔 만나요.
오!
예. 얼마 전에 그 토론토 국제 영화제 할 때 그 켄정 행오버에 나온 그 미스터 초우 그 한국분 그러고 잠깐 인사하고,
행오버에 나왔죠. 예.
네.
예, 사진 뭐 찍지 말라 그래가지고 <laughs> 찍지 못했는데 증거는 없지만 아무튼 그분 만나고, 그리고 얼마 전에 마이클 조단도 구경하고. 네.
와, 정말 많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연예인들.
안타, 예. 근데 같이 이제 소통하고 하는 건 좀 제한이 좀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조종사니까 그래도 이렇게 나, 그냥 나쁘게 불편하게 보진 않는데, 근데 제가 막 가가지고 뭐 사인해주세요 뭐 이렇게 하기는 좀 그렇고, 지나가다 이렇게 마주치는 분도 많으시고, 그리고 뉴욕, 뭐 엘에이나 라스베가스 이런 데 가면 진짜 럭셔리한 그런 비행기들도 많이 보고, 가끔은 이제 왕실에서, 전 세계에서 왕실에서 온 비행기 이런 만나기도 하고, 물론 경호원들이 있어서 가까이는 못 가고요.
오.
<laughs> 그런 경우들.
일반 시민분들이 전용기를 구매하지 않더라도 뭐 한 번 타는 건 가능한가요?
예. 어, 가능합니다. 제, 저희 회사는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지 않지만, 다른 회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제 일반 일정의 금액을 내고 어디에 가고 싶다고 요청을 하면, 그러니까 차터라고 그러거든요.
네. 네.
그 차터 회사들은 그게 가능해요.
아, 일회성도 있기는.
네. 제가 정확하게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모르겠어요.
네.
뉴욕까지 한 시간 정도에 한 몇백만 원 했는 것 같아요. 근데 여러 명이 나눠서 낼 수 있으니까.
아. 전용기 고객들은 보통 어떤 요청들을 많이 하시나요?
동물들을 이제 같이 이제 비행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백신이나 이런 것만 이제 잘 접종되면 문제 없, 없습니다.
네. 가장 특이했던 동물도 있으신가요?
근데 아까 카멜레온 같은 거 하나 있었고요. 새도, 예, 예, 새를, 새, 비행기인데 새 가지고요.
새요?
그냥 쟤는 그냥 나, 날아오면 될 것 같은데 뭐 농담한 적도 있었고.
비행 전에 이렇게 원래 기본적인 건 다 챙겨져 있는데 고객들마다 뭐 어떤 걸 추가로 요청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다 그 비행 전에 모든 거를 다 이렇게 세팅해 놓고, 특별히 기호로 하는 알코올이 있으면은 다 엘씨비오에서 쇼핑해서 와가지고 다
음, 맞아.
아,
챙겨놓고 그런 거를 전문적으로 케어하는 분이 계세요. staffing이 계셔서 먹는 것뿐만 아니라 비행기에 탑승하고 나서부터 내려서 이제 호텔까지 가는 그런 모든 거를 customer 한 명당 이렇게 맡아주시는 분이 계세요. 어지간한 거는 다 회사에서 다 준비하려고 서비스를 하려는 것 같아요.
항상 얘기하는 게 절대로 no라는 말을 하지 말아라. 어떤 요청이 오더라도 일단은 하겠다고 얘기한 다음에 되게 만들어라. 약간 그런 느낌.
customer service 완전 끝이네.
끝을 얘기하면 다 가져고 다 준비해라.
<laughs> 하나.
<laughs> 까지 가진 않습니다.
제가 듣기로 뉴욕에서 이
아직. 예.
아무래도,
전용기 만약에 저 타면은 삼십 분 걸린다 했었거든요.
에? 뉴욕에서.
근데 뉴욕, 뉴욕에서 Toronto까지 그냥 일반 그냥 airline 타면은 제가 알기로 한 시간 반 정도 걸리니까 아마 좀 큰 차이가 있지 않나.
오, 절약된 시간이 체감이 많이 되네.
어, 일반 여객기 같은 경우에는 크루즈 하는 고도로 올라갈 때까지 시간이 좀 더 오래 걸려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냥 훅 올라가면 <laughs> 그냥 오, 진짜 빨리 올라가거든요.
아,
굉장히 높게 그리고 빠르게 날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제가, 제가 비행할 때 한번 그 직원 그 복지로 탈 수 있거든요.
네.
할 수가 있어요.
어,
네, 그래서 한번 태워드리려고 해봤는데 태우는 건 안 된다 그러셔가지고
네.
아, 이게,
아쉽지만 예, 그거는 <laughs> 불발이었습니다.
아, 그, 일반 <laughs> 지금
네, 재밌네요. 또 그래도 친해가지고, 예.
<laughs>
아, 네, 두 분이 엄청 친밀해요.
예.
두 분이 원래 알고 지내던 사이셨나요?
예, 예.
원래 지금 같은 회사에서 일하기 이전에 제가 불어 공부를 시작을 했었었는데 그때 이제 불어 선생님을 찾다 찾다가 만나가지고
그래가지고, 예.
아, 정말.
원래 여기 이런 관계가 아니라 원래 선생님이었어요.
네.
불어 선생님.
<laughs> 예.
지금도 불어 하고 있긴 한데 그래가지고 네, 지금도 오늘
지금도 배우고 계세요?
음.
아침에 아 오늘 아침에 아니고 네, 그쵸 그쵸.
그, 뭐, 했죠. 잠깐, 간단히, 간단히 했죠.
줌으로 이제 하니까 시간
예, 이제 어렸을 때 프랑스에서 이제 거주를 해가지고, 어, 초중고를 그 프랑스에서 나왔습니다.
아, 그럼 어릴 때부터
예, 프랑스에 있었고, 그리고 한국에서 이제 뭐, 대학도 다니고, 군대도 이제 가고, 그리고 회사 생활도 하다가 캐나다로 육 년 전에 왔죠.
혹시 함께 경험하신 기억에 남는 뭐 순간이나 도전적인 상황도 있었나요?
아, 예, 안 그래도 기억나는 게 하나 있네요. 그 결제를 하는 카드가 있는데, 비행하다가 그 카드를 비행을 하는 콘솔 안에 빠졌어요. 그리고 콘, 컨트롤러 근처에 이게 빠져가지고 구멍이 있더라고요.
아, 네.
그래가지고 굉장히 위험할 수 있잖아요. 뭔가 고장이 날 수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급히 이제 문제가 없는지 이제 mechanician 분하고 이제 통화를 하고 이제 돌아온 다음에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이제 그거를 안전하게 꺼내주신 데까지 큰 도움을 이제 받았습니다, 제가.
어, 큰일 날 뻔했네요. 비행기 얼마나 복잡한데.
그, 그러니까요.
<laughs>
저도 그래서 뭐 저도 모든 걸 다 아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런 메, mechanical한 그런 부분은 그 구멍 안에 들어갔을 때 혹시 어떤 문제가 발생할지 저도 걱정이었죠.
서로 뭐 보이진 않지만 서로 이제 믿고 하면서 서로 에, 에, 에.
예. 예. 자주 만나진 않지만 서로 믿는, 예, 그런 관계입니다.
비행 중에 가슴 철렁했던 순간도 있으신가요?
마이애미가 이제 폭풍우가 굉장히 많이 쳐요.
네.
폭풍우가 칠 때는 이제 비행을 하는 게 좀 위험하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비행을 안 하는데, 그 폭풍우가 좀 약간 애매한 폭풍우였어요. 완전 그냥 뭐 태풍이었으면 아직 가지도 않는데 폭우가 쏟아지고 바람이 엄청 심한데 다들 이제, 이제 머뭇머뭇하다가 비행기 한 대가 출발을 했어요.
네.
그래가지고 그 비행기 출발하는 비행기가 어 뭐 그냥 뭐 moderate turbulence다, 뭐 보통이다. 그래가지고 저희도 출발을 했거든요.
아,
고객들한테 아, 완전 이렇게 shaky 할 거다, 완전 turbulence 장난 아닐 거다 얘기하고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한잔 하시면서 대기하셨는데, 이륙을 딱 하고 난 다음에 비행기가 거의 뭐 그냥 위아래로 요동쳐가지고 거의 뭐 천장에 박을 정도로 꽉 메고 갔는데, 그, 그 구름을 뚫고 가는 그 한 십 분이 굉장히, 예, 쫄깃쫄깃했습니다.
네. 어머. 네.
거의 뭐 그 버튼을 누르지도 못할 정도로 버튼 누르려고 하는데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그래가지고 십 분 정도, 예, 굉장히 불편한 비행이었죠.
웬?
그때. 예, 제,
아, 이거 전에 하신 분한테 따져야겠는데요.
그러니까요. 예, 그분, 예, 그 거짓말 하신 그분에게 영상을 바칩니다.
<laughs>
예. 저는 개인적으로 동부보다는 서부가 더 아름다운 것 같아요.
어,
네, 대륙을 보면 서부가 좀 더 아름답고, 동부에서는 캐리비안 쪽 내려갈 때 에메랄드빛 바다와 그 작은 섬들, 무인도, 가끔 이게 무인도에 보면은 활주로 같은 게 보이는데, 아, 저기에 누가 살고 있을까 뭐 그런 것도 검색해보고.
네.
서부가 근데 북미에서는 좀 아름다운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호수와 그런 산과 그런 조화로움, 자연이 굉장히 또 아름, 아름답고 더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자연이 좀 더 많이.
그리고 특정한 장소라기보다는 동부에서부터 서부까지 쭉 비행을 하면은 풍경이 시간마다 바뀌는 것들이 굉장히 좀 경이로운 것 같아요.
아, 너무 멋있을 것 같아요.
예, 되게, 예,
바쁠 때는 거의 못 보는데 이제 가끔 일 다 끝나고 한 번씩 이제 밖에 나가서 활주로 같은 거 구경할 때 있거든요. 그러니까 공항 자체를 구경할 때가 있는데 일출 일몰 하는 것도 공항을 배경으로 해서 볼 때 근데 그냥 막연히 그냥 아 이렇게 좀 멍 때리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네.
view가 좋아서 계속 항공기가 이착륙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배경 삼아서 그냥 일 뭐 끝날 때쯤에 보면은 아 뭐 괜찮다, 하루 보람찼다 이렇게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런 안전하고 신속하게 갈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제공했을 때 굉장히 기뻐하시는 걸 보며 보람을 느낍니다.
가끔 장기간 이제 정비를 해야 될 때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아무것도 없이 왜 이런 문제가 생겼는지 처음부터 이제 찾아 나가야 되거든요.
네.
매뉴얼이 물론 도움이 될 때도 있지만 다른 부분도 있어가지고 그렇게 찾다 찾다가 딱 고쳤을 때 이 문제가 해소, 해결이 되면은 그때 좀 보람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앞으로 이런 문제가 있었을 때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되지 않을까 하는 것도 좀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일반 여객기 같은 경우에는 가는 곳이 정해져 있어요. 대부분 다 이제 큰 공항만 다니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진짜 큰 매력이 큰 공항도 당연히 다니지만 정말 작은 공항도 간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 주변만 해도 피터보로, 그리고 뭐 페리사운드, 콜링우드 이런 정말 작은 공항에도 저희가 고객을 이제 데려다 드리고 거기서 이제 픽업도 하고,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플로리다만 해도 거기에 랜딩한 공항이 제가 봤을 때 한 스무 개 정도가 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큰 항공사는 랜딩할 수 있는 곳이 한 두 군데, 세 군데 정도밖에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
예, 그래가지고 제 개인적으로 그 구글맵에 이제 랜딩한 데를 이제 막 이렇게 색깔로 칠해놓고 막 그러면서 이제 뭐 개인적인 예, 재미를 보고 있습니다.
오,
여기도 공항이 있나? 뭐 이런 느낌으로 한 번씩.
저 비행도 배우고 있습니다.
어, 정말요?
아, 제가, 제가 비행 가르치고 있어요. 제가 교관, 교관 자격증 아직 있거든요.
아, 아,
그래서
네, 지금 현재 피피엘이라고 그 개인용 자격증을 저한테 배우고 있습니다.
네, 조그만
개인적으로. <laughs>
개인용.
조그만 뭐 이제 일, 이인승 있죠.
그러니까, 음,
이렇게 앞에 프로펠러 이렇게 조금씩 달려가면서 피스톤 엔진으로 하는 제일 어떻게 보면 파일럿 라이센스의 기본이거든요.
어, 네네.
그래서 이제 틈틈이 이제 시간 맞춰서 하고 있습니다.
어, 인생의 스승님이신.
에이, 어떻게 돼가지고 사실 이렇게 <laughs> 몰랐는데 이제 불어 저는 이제 퀘벡에서 잠깐 일했었어가지고 그때
<laughs> 예.
네.
불어가 좀 필요해서 이렇게 알고 계셨다가 이제 차차 뭐 같은 회사에도 일하고 또 어떻게 또 돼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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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저는 뭐, 예, 잠정적인 미래의 파일럿이라 저는 부르고 있습니다.
직업을 꿈꾸는 사람들에게 해주고 싶은 조언이 있으신가요?
일단은 영어는 기본이 돼야 되는 것 같아요. 제가 한국에서 그냥 비행하시는 거 아니라면, 어, 졸업한데 영어 필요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신데 졸업이 끝이 아니잖아요. 면접 보는데 피할 수 없기 때문에 영어가 어느 정도까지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할 수 있는 정도의 의사소, 의사소통이 돼야 되고, 그 두 번째는 항공업계에서 이제 조종사가 된다는 거는 생각보다 굉장히 좀 고돼요. 고되기 때문에 항공에 대한 그런 열정이 굉장히 많으셔야지 롱런할 수 있어요. 중간에 그만두시는 분이 많은 이유가, 어, 처음에는 이제 이 견장을 하고 막 이렇게 입고 있으면 되게 멋있다, 하고 싶다라고 하지만 실제 해보면은 여기까지 오기까지가 몇 년이 걸리거든요. 그런 열정이 정말 많아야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항덕이기 때문에 버틸 수가 있었고요. 어, 그리고 추가적인 건데 제 개인적으로 얘기하고 싶은 거는 여기저기 막 돌아다니는 걸 되게 좋아해야 돼요.
아,
가끔 조종사분들 중에 아, 나는 뭐 어디 다니는 거 싫다 그러신 분이 계신데 이게 그런 걸 좋아해야지 이 직업 만족도가 높아지는 것 같아요.
네.
저는 제 개인적으로 그 닉네임도 vagabond라고 하거든요. 방랑자라고 하는데 제 유튜브 제목도 이게 정말 새로운 곳에 가는 거를 좀 엄청나게 좋아해요.
네.
비행을 하다가도 똑같은 비행기지만 갑자기 다음 주에 어떤 일정이 나왔는데 어? 처음 보는 공항이면 되게 기분 좋아요. 어?
어,
물론 챌린지가 있어요. 왜냐면 처음 보는 공항이기 때문에 어떤 문제가 발생할지 모르기 때문에 위험한 부분도 있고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그래서 저는 새로운 공항에 가는 거 좋아하고 새로운 곳에 가는 거를 무지막지하게 좋아합니다.
좀 탐구열이 있으셔야 이게 가능한 직업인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미래의 이제 파일럿님이신데 있으신가요?
아, 저는 뭐 열심히 하고 있죠. <laughs>
그만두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신가요?
현지에 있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이제 일도 하면서 파트타임으로 하고 뭐 다양한 이제 분들이 계시다 보니까 그분들은 중간에 한 칠십 퍼센트가 그만둔다라고 저는 통계를 본 것 같아요.
음,
마지막에 제가 교관 교육 받을 때 칠십 퍼센트 정도가 드랍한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런 통계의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어떤 어려움이 있나요?
보기에는 되게 멋있어 보이지만 막상 해보면 처음부터는 달달거리는 거 이런 걸로 비행해야 되고 이 공부가 쉽지 않아요. 물론 그냥 뭐 의사 막 판사 검사 뭐 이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공부도 많이 해야 되고.
아, 현실적으로 공부, 모든 직업은 원래 가는
아, 바닥이 제일 힘들죠. 바닥에서 시작할 때가.
아, 예. 예.
정비사를 꿈꾸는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이제 열정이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다들 큰 회사부터 시작하는 경우는 거의 없는 것 같더라고요. 왜냐면은 캐나다가 워낙 넓은 땅이다 보니까 어디 막 노스에 가, 좀 북쪽에 가서 막 몇 년, 뭐 이, 삼 년 있다가 이제 그때, 그제서야 이제 좀 경력이 차가지고 내려오고 뭐 이러시는데 그 이, 삼 년이 사실 아무것도 없이 가면 정말 힘들거든요. 이게 미래를 보고 아, 하고자 계속 하고자 하고 막 이렇게 그런 열정이 있어야 동기부여가 좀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쵸.
어, 캐나다에서 조종사가 되는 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좋은 나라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캐나다 같은 경우에는 스텝들이 있어가지고 이제 스텝을 밟아가지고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제도가 잘 돼 있기 때문에 좋은 선택인 것 같고, 다만 물론 이제 여러 가지 어려운 점들은 이제 화이팅 하셔야 된다는 그런 말씀 드리고 싶네요.
함께 일하는 파트너로서 서로에게 기대하는 부분이 있나요? 바라는 점이요?
당연한 거지만 aviation의 기초는 안전이잖아요.
그죠.
안전의 시작점은 어떻게 보면 메카닉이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어떤 분들은 뭐 비행 조종사가 뭐 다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저희가 안전하게 운항을 하기 위해서는 기초는 이제 mechanician 분들께서 다 모든 거를 다 깔끔하게 그리고 안전하고 꼼꼼하게 잘 관리해 주셔야지 저희가 안전하게 비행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부분은 부탁드리고 싶네요.
아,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어, 제가 봤을 때 정비사가 파일럿이랑 이제 뭐 크게 직접적으로 얘기할 게 많이 없거든요, 사실. 왜냐면은 그래도 만약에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문제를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주시면은 그런 더 디테일한 정보를 갖고 저희가 좀 더 정비를 방향을 좀 더 잘 잡아서 할 수가 음, 대부분 그렇게 해주시는데 그냥 가끔 간혹가다 그냥 대충 이렇게 쓰시면은 사실 저희는 예, 저희가 이제 비행에서 그 문제를 찾을 수가 없으니까 저희는 이제 땅에서 찾아야 되는데 이게 또 땅에서는 문제가 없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그런 거를 좀 잘해주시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음, 네. 아, 어렵죠, 찾기. 네. 음.
<laughs>
알겠습니다.
아, 잘해주시죠.
잠시만요. 네. 그럼 혹시 나중에 아무나 뭐 질문 있으시면은 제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도와드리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뭐 질문 주시면은 커리어에 이렇게 어떤 부분이 이제 필요할까 그러면 제가 도움 많이 드릴 수 있기 때문에 뭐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이런 멋진 비행기도 맨날 보실 수 있어요.
아, 근데 이것도 한, 한 번, 한두 번 보면은 출근해야 돼가 이게 돈 벌러 이제 오는 거라, 사실.
네. 아, 이거 똑같아요. 이런 현실적인.
예, 예, 이제 또 돈 벌어야죠, 열심히.
네, 감사합니다.